자, 요번에 진짜 돈이 되는 상식이에요. 그립 관리법인데요. 음, 우리가 이렇게 그립을 바꿀 때는 어떤 때 바꾸냐면, 그립이 오래 써서 손자국이 이렇게 패여갖고 깊이 패이거나 심지어는 너무 많이 패여서 안에 샤프트가 드러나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 정도 썼으면 진짜 갈아야 되는 게 맞아요. 갈아야 되는 게 맞는데, 예를 들어서 선크림 같은 거 바르시거나 화장품 바르시거나 또는 손에 땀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그립을 오래 쓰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립이 미끈미끈 번들번들하죠. 처음에 샀을 때는 뽀득뽀득하고 그립감도 좋았는데 나중에 쓰다 보니까 그냥 번들번들하고 미끈미끈하니까 그립이 자꾸 손에서 놓칠 것 같고, 그래서 피팅샵에 가서 그립 갈아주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이제 뒤집어 쓰는 거죠. 바보입니다. 세상 바보. 천치 바보. 자, 잘 들으세요. 이거 수세미 요거 이거 이거 아마 시장에 가면 이거 한 천 원 하나? 아마 천 원 남짓 할 거예요. 요거 하나면 끝나는 일이에요. 이거 하나면 끝나는 일입니다. 지금 연습장에 가시면 주로 있는 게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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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제 수세미인데, 이거는 주로 이제 헤드 공자국 닦을 때 주로 많이 쓰는 거지만, 얘보다도 이 철수세미로다가 헤드 페이스에 공자국 닦아도 마모감이 더 적어요. 예. 수세미도 결국은 너무 많이 쓰다 보면 그것도 일종의 사포잖아요. 페이스 그루브가 약해지고 상처도 많이 내고. 그러니까 공자국을 너무 자주 닦는 거는 클럽에는 되게 나빠요. 그냥 가끔 어쩌다가, 예. 아니면 뜨거운 물에 불려서 그냥 살살살살 밀어내는 정도로 닦아야지, 그냥 허구한 날 공만 치고 나면 삼십 분 쳐도 벅벅벅벅 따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 진짜 완전히 버리는 거예요. 헤드 페이스가 민들민들해지면은 공 스핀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세미를 쓰시더라도, 예, 가끔씩, 그리고 물에 미리 불려 놓으면 잘 닦아집니다. 살살 문대도 불어, 풀리는데, 저는 그거보다도 얘를, 얘로 헤드 페이스도 닦고 또 그립도 닦아라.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이거 하나만 사놓으면 진짜 십 년 써요. 십 년 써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헤드 페이스에 공자국 닦을 때도 유리하고, 대신에 막 드라이버 페이스에 예를 들어서 막 검은색 칠돼 있고 그러는 걸 막 이거로 문대면 거기 허옇게 벗겨지니까, 제가 말하는 건 이런 샤-, 이런, 이런 헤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헤드. 예. 드라이버 페이스는 요즘 대부분 막 검은색 무슨 색 칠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막 무-, 문대면 안 돼요. 이런 아이언에 이제 이런 거 때자국, 예, 불려서 때자국 닦을 때도 유리하고, 진짜 좋은 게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최, 우리 산으로 갔는데, 예, 그립이 미끈미끈하고 뭐 그러니까 번들번들하고 뭐 이렇게 됐다. 그럼 이거를 그냥 맹물, 여기다 뭐 세제 같은 거 타지 마세요. 절대 타지 마시고 그냥 맹물로 묻혀서, 예, 막 닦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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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닦아요. 이렇게 이렇게 막 닦아요. 그렇게 닦아내면 진짜 처음에 샀을 때 이 뽀득뽀득 그 느낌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예.
절대 뭐 그립 뭐 멀쩡한데 페이지도 안 없고 마모감도 없는데 그냥 그립 바꿀래요. 이거 호구입니다. 호구. 진짜 돈이 썩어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지 그렇게 안 해요. 일반적으로 저거로 그냥 닦아갖고 뽀득뽀득 해지니까 저 수세미, 철수세미로 쓰시면 되고, 그립은 언제 바꾸느냐. 아, 진짜 얘기가 패였어. 예, 패였어. 손, 손자국 만질 때마다 거칠거칠해. 아, 그쯤 되면 바꿀 수 있겠죠. 예, 그쯤 되면 바꿀 수 있지만 보기에 멀쩡하다. 예, 보기에 멀쩡하다. 눈으로 봤는데 멀쩡하다. 근데 단순히 미끈미끈하다, 번들번들하다 하고 바꾸는 분들은, 하, 진짜 돈이, 예, 돈이 썩는 겁니다. 진짜 돈이 썩는 거예요. 그런 돈 있으면 저 주세요. 절대 그러지 말고 가서 시장에서, 예, 어, 천 원, 뭐 천오백 원 하는 이, 이거 하나 사갖고, 예, 그립도 닦고 페이스도 닦고, 예, 이렇게 하시면 진짜 이거 십 년, 십오 년 씁니다. 예. 진짜 꿀팁이에요. 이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상식이에요.